네, 주안의 만나 9월 12일 목요일 묵상을 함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선지 생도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사를 통하여 어려움에 처한 선지 생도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성도들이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것만큼 귀한 일들이 없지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살려고 하다가 겪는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돌보심을 경험하는 것은 참으로 힘이 되고 귀한 일이 됩니다. 영적으로 험난한 북이스라엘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힘쓰는 자들이 있습니다. 선지생도들이죠. 자, 우리들은 오늘 본문을 보면서요, 북이스라엘이 금송아지 숭배와 바알 숭배와 같은 우상 숭배들로 가득해 있는 곳임을 먼저 인식하고 그 배경을 보면서 본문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들에서도 엘리사의 가르침을 받고자 하는 자들이 많아져서 그들의 거처가 이제 좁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장소를 옮기는 것을 제안을 해요. 그렇게 요단 근처로 가서 거주할 처소를 새로 세우기로 합니다. 이 장소가 어디인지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학자들은 아마도 여리고 쪽이 아니었을까라고 추정을 합니다. 여리고가 예루살렘 동편인데요. 이제 그 지역은 이제 북이스라엘 지역이었어요. 그렇게 엘리사는 이 일에 대해서 허락을 합니다. 자, 그런데 선지생도 중 한 사람이 그 공사 현장에 엘리사도 같이 가자라고 권유를 하게 되고 엘리사는 그들과 함께 동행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거기에서 생길 어떤 문제들 앞에서 엘리사가 함께 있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이 선지 생도들이 대략 100명 정도 되는 생도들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는데요. 자, 이들이 나무를 해서 그곳으로 머무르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장소를 함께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북이스라엘에서 이런 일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모든 세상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을 때에 세상을 바라보면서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죠. 오늘날 세상이 너무나도 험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다 보니까 우리가 보면 우리 입으로 마치 이미 진 것처럼 뭐 안 된다, 뭐 이제는 옛날 같지 않다, 이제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다, 사람들이 뭐 어떻다 이렇게 말들을, 부정적인 말들을 할 때들이 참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상황이 이렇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또한 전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그런 건설적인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엘리사 역시 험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사역들을 감당했음을, 그 제자들과 함께 감당했음을 우리가 함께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일을 하고 이렇게 일들을 하고 있을 때 한 사람이 실수로 도끼를 물에 빠뜨리게 돼요. 문제는 그 도끼가 빌려온 도끼예요. 큰 곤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선지생도들이 다 가난합니다. 앞서 기름 한 병밖에 없었던 선지생도의 과부처럼 이 생도도 가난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큰 소리로 울부짖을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도끼 하나 잃어버렸다고, 빌려온 도끼 하나 잃어버렸다고 이제 절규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참 안타깝죠. 게다가 주의 일들을 하면서 이러한 일들이 생기는 것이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자, 이때 엘리사는 그 도끼가 떨어진 것을 묻고 이제 가서 나뭇가지를 그 물에 던집니다. 그러자 그 도끼가 떠오르게 되어요. 자, 그렇게 엘리사의 말대로 그 생도가 도끼를 잡게 되죠. 그를 절규하게 했던 어려움에서 헤어나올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도끼 하나로 인하여서 절규하게 되는 선지생도의 사정을 보면서 그 모습을 또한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에서 선지자의 길을 간다라고 하는 것은 삶의 가난을 각오해야 하는 일이에요. 그죠? 그보다 더 큰 어려움들, 앞서서 이렇게 엘리야의 시대 같은 경우를 보면은 정말 목숨을 걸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의 길을 가고 또한 더 많은 선지 생도들이 늘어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추구하는 가치들에 대해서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요즘 시대에 우리나라 신학교들이 다 미달들이 돼요. 우리 때에 저희 교단만 해도 3분의 1 정도의 인원들만 이렇게 채워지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참 아픈데요. 참 기도해야 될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삶의 불편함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또한 감당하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 되심의 가치들과 하나님과 동행함의 가치들을 항상 마음에서 잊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주의 일들을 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들을 공급하시고 또한 채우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나는 주의 일들을 하고 주께서는 나의 일들을 하시는 것, 이 신뢰 관계들 속에서 우리가 함께 걷는, 주님과 함께 걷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항상 의지하면서 정말 더욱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